십육. 막스 베버의 합리화 개념. 일. 서론. 도구적 합리성의 등장. 막스 베버 맥스 웨버 천팔백육십사부터 천구백이십까지는 독일의 사회학자입니다. 그는 근대화에 관한 탁월한 해석을 통해 합리화, 관료제, 카리스마적 지배, 자본주의 형성에 대한 개신교의 영향 등에 대해 알려주었습니다. 그는 무엇보다도 근대화에 대해서 상세한 연구를 했습니다. 베버는 근대화의 본질을 합리화에 있다고 파악했습니다. 합리화란 원래 모든 일을 순리적으로 이치에 맞게 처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인간에게는 그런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인간의 합리적인 능력을 흔히 이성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합리성과 이성은 서로 통하는 원리입니다. 그러나 합리성 개념은 근대 사회에서는 다른 맥락에서 응용됩니다. 베버는 근대의 합리화를 자연과학과 사회과학에서 보았습니다. 자연과학에서 합리화는 자연을 법칙적으로 보고 또 그 법칙을 수학적으로 나타낸다는 생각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아는 물리학의 공식인 오믄의 법칙을 봅시다. 전류는 전압 나누기 저항입니다. 아이이알. 이처럼 근대 과학은 자연현상을 수학화함으로써 엄청난 발전을 가져왔습니다. 수학화한다는 것은 주어진 현상을 양화 quantification 한다는 것입니다. 양화를 계량화라고 하기도 합니다. 이 양화 혹은 계산 가능성이야말로 근대 과학의 엄청난 발전의 핵심입니다.
막스 베버는 합리화를 모든 사물을 원칙적으로는 계산을 통해서 지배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들이 알고 있거나 또는 그렇게 믿고 있다는 것을 뜻한다 라고 설명합니다. 막스 베버 직업으로서의 학문.
근대 자연과학이 자연현상을 계량화함으로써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다면 근대의 시민사회는 합리화를 통한 시장경제, 그리고 관료제라는 두 가지 원칙을 실현함으로써 인간 사회를 그전에 몰랐던 놀라운 발전과 변화로 몰아넣었습니다. 합리화야말로 근대의 사장과 국가를 형성한 근본적인 원리라는 것입니다.
베버는 또한 우리 시대의 숙명은 합리화, 지성화, 탈주술화로 특징 지워진다라고 규정했습니다.
여기서 지성화란 우리가 많이 안다는 뜻이 아닙니다. 사실 현대인들은 자신의 주위 환경을 대해서 고대인들보다 더 많이 안다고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매일 컴퓨터와 인터넷을 이용하지만 그 기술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합니다. 또는 자동차와 비행기를 타면서도 엔진이나 전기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 그러면서도 지성화를 말하는 이유는 인간이 원하기만 하면 어느 때라도 그것을 배울 수 있다는 신념을 말합니다. 특히나 막스 베버 이후 백삼십 년이나 흘러간 현대에는 인터넷, 유튜브 등의 전달 수단의 발전으로 인하여 각종 지식의 접근성은 무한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벌써 백삼십 년 전에 합리화와 지성화를 선포한 막스 베버의 통찰력은 놀랍습니다. 서구의 역사 발전이 얼마나 막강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의 탈주술화 ENTGAUBERUNG the Welt란 인간은 더 이상 미개인들처럼 세상의 신비적인 힘이나 귀신 혹은 정령 등의 존재를 믿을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미개인들은 정령이나 귀신 등의 힘을 빌기 위해서 주술적인 수단이나 제사, 공양 등에 의지했으나 이제는 기술적인 수단과 계산이 이를 대체합니다. 그러나 현대인들도 아직 점을 치거나 파묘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귀신을 섬기는 경우가 많기는 합니다. 이는 아직 사람들이 완전히 탈주술화가 덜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물의 본질을 찾고 그 법칙을 인식하여 현상에 합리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탈주술화입니다. 세계의 탈주술화란 초자연적인 힘이 더 이상 없다는 말입니다. 이는 다시 말하면 신화와 전설의 세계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런 신화에 대한 근대인들의 무시는 최근 비판을 받고 있기는 합니다. 삼. 베버의 관료제 개념. 베버는 관료제 bureaucracy에 대해 날카로운 통찰을 보여주었는데, 그가 본 관료제의 특징은 간단히 말해서 법과 규칙에 근거한 위계질서의 조직을 말합니다. 이는 국가조직 같은 행정조직, 기업과 같은 민간조직에 모두 응용됩니다. 이 근대의 관료제의 역사적 의미는 종래의 가신제도와 비교할 때 현격한 격차를 드러냅니다. 봉건제도 하의 가신제도는 군주와 신하의 관계가 인격적 퍼스널이라는 것입니다. 이때 인격적이란 단지 개인적 혹은 사적이라는 말입니다. 오늘날의 전문적, 직업적 공무원 제도와 비교하면 중세의 가신제도가 얼마나 임의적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관료제도 하에 관료 공무원들의 모든 활동 하나하나는 철저하게 법과 규칙에 의거합니다. 그리고 공무원들의 권한과 책임 역시 법에 의해 한정됩니다. 상관이 부하에게 명령할 때도 법에 의해서 주어진 규정과 권한을 벗어나면 안 됩니다. 이처럼 관료 공무원은 비당파적으로 행정을 하여야 하며 분노도 편파도 없이 그 직무를 처리하여야 합니다. 그는 정치인과 달리 주어진 책무 외에는 어떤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현실을 보면 관리들의 태도가 반드시 이렇지만은 않습니다. 소위 갑질이나 불법적 혹은 비윤리적인 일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아직 관료주의 문화가 제대로 정착이 안 된 것입니다.
관료제화 현상은 군대, 자치단체, 교회 그리고 사기업체 등에서도 등장하며 보편적인 관료제화라는 무미건조한 사태가 자리 잡게 되었다고 베버는 기술하였습니다. 베버는 자본주의 시장경제와 관료제가 근대 사회의 양대 지주라고 합니다.
그러나 베버 사후 공산주의 국가들이 등장하면서 시장 경제를 부정하고 국가 경제를 운영하였고 아직도 북한은 이런 상태입니다. 시장 경제의 부정은 근대 사회의 부정인 것입니다.
근대 국가에서 지배가 현실적으로 힘을 발휘하는 것은 사실 의회의 연설 속에서도 아니고 군주의 선언 속에서도 아니고 일상생활에서의 행정의 집행 속에서이기 때문에 그 지배는 불가피하게 관료의 수중에 장악되어 있으며 중세 이래의 자본주의애로의 진전이 경제의 근대화의 명백한 척도인 것과 마찬가지로 관료주의애로의 진전이 국가의 근대화의 명백한 척도이다.
막스 베버. 이는 근대 사회와 국가의 힘이 정치나 의회제도에 있는 것이 아니라 공무원제도, 즉 관료제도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베버가 입법기관보다 행정과 관료주의를 지나치게 강조하는 것은 아마도 그 당시 독일의 의회제도가 제대로 작동이 안 된 사정을 반영하는 것이라도 볼 수 있습니다.